자, 정적분에서 그 1번 문제부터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자, 기본적으로 일단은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 구간을 먼저 봐. 구간이 둘이 사실 이제 같은 상황인 거지. 그리고 뒤에 있는 거 위아래 지금 이게 순서가 바뀌어 있어. 아래에 작은 수가 오는 게 일단 좋으니까 위아래를 바꾸면 앞에다가 부호를 바꿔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x 더하기 2에 8 dx. 자, 요렇게 먼저 일단 고쳐보겠다 이거야. 그랬더니 두 함수가 어떠냐면 구간이 같아. 그러니까 구간이 같을 때는 우리가 한꺼번에 계산이 가능하단 말이지. X 더하기 2분의 x 세제곱에 더하기 x 더하기 2분의 8에다가 전체에다 그냥 dx. 자, 요렇게 해주는 걸로 하자고. 그랬더니 또 하나 더, 기본적으로 분수는 우리가 적분이 안 돼. 적어도 수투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 단원에서는 분수 적분을 학생들이 배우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분모 분자를 인수분해해서 우리가 약분을 한다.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위아래 약분했더니 뭐가 남냐면 x제곱에 마이너스 2x 더하기 4가 남게 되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적분하겠다. 적분하면 뭐가 나? 3분의 1 x 세제곱 빼기 x제곱에 더하기 4x다 해가지고 1 넣고 마이너스를 넣어서 뺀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면 3분의 1 빼기 1 더하기 4. 자, 1 먼저 집어넣었어. 빼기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을 x에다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1 빼기 4. 자, 요렇게 일단 정리를 할 수 있고, 괄호를 풀어서 3분의 2에다가 1은 사라지고 더하기 8이 남지. 계산했을 때 3분의 얼마냐? 24, 26이 되겠다. 그지? 요렇게 계산하는 거 그냥 간단하게 정적분에서 지금 여기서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구간이 같을 때, 위아래 구간이 같을 때 이것을 확인하는 작업. 또 하나가 분수 상태에선 적분이 안 되니까 분모 분자를 약분한다. 대략 1번 문제에서는 이 정도 선에서 이해하면은 뭐 충분하겠다 싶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절대값이 나왔을 때 이 함수를 먼저 생각을 해보자고. x괄호 x-1은 어떤 그래프냐? 0과 1을 지나는 이런 모양의 그래프인데 여기에다가 절대값을 붙였어. 절대값 x괄호 x-1. 그러면 절대값을 붙였을 때의 상태는 x축 아래에 있는 그래프가 위로 뒤집어져서 올라갈 테니까 대략 이런 모양의 상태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다 이거야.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문제에서 의도된 것은 일단 뭐냐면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 처음 이 정적분을 시작하는 학생들은 이렇게 먼저 한번 연습을 해보자고.
절대 정적분의 구간이 0부터 4까지야. 자, 그림상에서 일단 편의상 여기를 4라고 잡을 건데 0부터 4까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이 그래프로 둘러싸인 정적분, 이 값의 크기 내지는 넓이, 넓이랑은 약간 어폐가 좀 있는데 어쨌거나 이것의 크기를 구하겠다라는 건 0부터 1까지 주어진 그래프와 1부터 4까지의 그래프가 서로 부호가 다른, 쉽게 말해서 다른 그래프이기 때문에 0부터 1까지는 x축 아래에 있던 그래프를 뒤집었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자, 절대값이니까 뭐야? 0과 1 사이에서는 이 함수가 음수값을 갖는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해결하기로 하고, 1부터 4까지는 원래 있었던 그 그래프를 가지고 그냥 적분하기로 하자라는 거지. 그래서 x축 아래에 있던 그래프를 뒤집어 올려서 여기다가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1부터 4까지는 그대로 계산하는 것으로 하고, 자, 전개를 먼저 해야 우리가 적분이 가능한 상태니까 다른 여타 뭐라고 해야 될까, 공식들도 있기는 하지만 일단 처음에 하는 학생들은 일단은 뭐냐면 정적분을 연습을 좀 해야 되니까, 자, 그냥 순수하게 계산만 하는 걸로. 자, 적분을 한 뒤에 c는 사용하지 말고 1과 0 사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3분의 x 세제곱 빼기 2분의 x 제곱에다가 4와 1 사이라고 이렇게 계산해서 위에다가 1 집어넣은 거 빼기 아래에다가 0 집어넣은 거, 위에다가 4 집어넣은 거 빼기 아래에다가 1 집어넣은 거, 이와 같은 방식으로 그냥 순수하게 일단 계산을 해보는 쪽으로 하자고. 그러면 계산된 결과가 아마 3분의 41이 나올 거야. 다른 어떤 기술적인 것들을 동원하지 말고 처음 연습하는 학생들은 일단 그대로 먼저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게 좋지. 자, 세 번째 것도 역시 동일하게 주어진 함수가 지금 보면 주어진 함수가 두 가지야. 1보다 클 때와 작을 때. 그러면 integral의 범위를 잘 봤더니 integral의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fx는 1부터 2까지를 지금 한 방에 적분할 수가 없는 상태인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구간을 잘 보면 1보다 작을 때와 1보다 클 때로 나눠져 있으니까 1보다 작을 때의 fx와 1보다 클 때의 fx로 구간을 나눈다 이거야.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잖아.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를 한꺼번에 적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여기에 해당되는 요 fx는 누구냐? 1보다 작은 거니까 저 위에 있는 함수 마이너스 2x 세제곱 더하기 3x를 적분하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는 누굴 적분할 거야? 아래에 있는 함수를 적분하겠지. 2x 플러스 a를 일단 기본적으로 적분을 하자. 근데 그 전에 먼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냐면 1에서 연속일 수밖에 없더라 이거야. 1에서 연속이다. 1에서 연속이면 어떤 생각을 하는 거야? 위에 첫 번째 식에다가 1 집어넣은 함수값이랑 사실은 극한값도 포함되는 건데 아래에다가 1 집어넣은 함수값이랑 서로 같아야만 1에서 연속이 될 거다 이거야. 그래서 a의 값을 먼저 구해놓고 봤더니 얼마냐면 마이너스 1이었다 이거지. 마이너스 1. 어쨌거나 a는 이제 마이너스 1로 정리가 됐으니까 얘를 적분하는 상태, 마이너스 2분의 x의 4제곱 더하기 2분의 3x 제곱을 1 집어넣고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뺀다. 그 다음에 x제곱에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가 되면서 2 집어넣고 1 집어넣어서 빼자. 이렇게 정적분만 하면 위에다가 일단 1을 먼저 집어넣은 값에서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값을 빼고 2 집어넣은 값에서 1 집어넣은 값을 빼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계산한 결과가 2가 될 것이다. 중간에 그냥 간단한 계산들은 편의상 생략했다. 자, 네 번째 문제가 지금 3번 문제와 얼핏 보면은 비슷한데 문제는 뭐냐면 인테그랄의 구간이 1부터 5까지고 x의 f x-2의 dx. 자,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여기에 이상한 함수가 하나 들어있잖아. fx-2. 여기서 첫 번째로 먼저 하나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 여기에 주어져 있는 fx 그래프를 우리가 f의 x-2로 물론 바꿀 수 있어. 바꾼다는 의미는 어떤 얘기냐면 x 대신에 x-2가 들어갔다는 건 x축으로 이만큼을 평행이동시켰다는 뜻이고, x 대신에 x-2를 집어넣어서 x-2의 제곱 플러스 1로 또 하나 마이너스 2괄호 x-2 더하기 4로 여기에 나와 있는 x를 x-로 그대로 바꾸고, 조심할 거는 범위에 들어있는 이 x도 x-2로 그대로 옮겨서 쓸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충분히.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얘는 x가 3보다 작을 때, 그리고 얘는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라고 써 있다는 거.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은 Fx를 fx-로 바꿔서 x가 3보다 작을 때와 3보다 클 때의 구간으로 나누어서 여기에 들어있는 함수를 3보다 작은 쪽에다 넣고 여기에 들어있는 함수를 3보다 큰 쪽에다 넣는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방법들이 뭐냐면 식이 좀 복잡해진다는 거지. 식이 복잡해지는 불편함이 생긴다. 그럼 식이 복잡해지면 뭐가 문제냐? 학생들 입장에서 복잡한 식에서는 뭐가 문제냐? 계산이 문제된다. 계산이. 왜? 계산도 복잡해진다는 거야. 중간에 잘못 써서 틀릴 확률도 높아진다. 그래서 두 번째 다른 방법으로 일단 요 문제를 재해석을 하면 f의 x-를 나는 fx로 고치고 싶다는 거야. Fx로 바꾸고 싶다. 그 말은 어떤 얘기냐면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다시 평행이동을 한다는 거야. X축의 방향으로, 자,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을 평행이동시키겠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있는 x도 어떻게 바뀌어? X 플러스 2로 바뀌는 거지. 그리고 integral의 범위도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바뀔 거니까, 자, 위에 주어진 식을 이런 모양으로 바꾸겠다는 거야. 이런 모양으로. Fx-를 fx로 바꾸겠다. 그러면 fx는 지금 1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구간을 1보다 작을 때와 1보다 클 때로 나누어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여기에 주어진 fx는 1보다 작을 때의 함수 x제곱 더하기를 그대로 넣어서 x 플러스 2에 x제곱 더하기 1로 그대로 바뀌게 되고, 1부터 3까지는 여기에 들어있는 이 fx가 1보다 큰 마이너스 2x 플러스 4로 바뀌게 되더라 이거야. 그래서 얘를 전개하여, 자, 적분할 때 뭐다? 기본적으로 전개해서 적분해줘야지, 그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전개해서 적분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지 않겠냐 이거지. 그래서 답이 4가 나온다는 거지. 4. 여기 4. 요렇게 해석을 하면 된다는 거야. 요렇게. 그래서 물론 첫 번째 이 방법이 틀렸다라는 거 아니야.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은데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는 것도 물론 좋다. 이것도 연습을 해둬야 되지만 문제의 의도가 아마도 이 첫 번째 방법을 쓰라는 것은 아마도 아니었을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겠다는 거지.